네, 뭐 선배님 말씀하신 대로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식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어, 활이라는 게 처음 다뤄지는 것이고 칼이나 총하고는 또 다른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시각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보셨듯이 사운드 자체도 굉장히 카타르시스 같은 걸 느끼기에 좋은 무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역사적 배경 바탕으로 한 영화니까 남녀노소 또 나이 드신 분들, 젊으신 분들 재미있게 관심으로 어, 봐주시면 재밌지 않을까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김무열 씨.
예, 소재가 활이라는 특이한 영화고요. 또 어, 거기다 또 액션이고요. 근데 액션도 그냥 액션이 아니라 또 이렇게 네 배우 그리고 많은 캐릭터들의 감성, 그리고 우리 민족 고유의 한 이런 것들이 묻어나 있는 올 여름에 딱 맞는 영화 같습니다. 많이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승용 씨.
가슴 시원한 블록버스터지만 아, 그 안에 굉장히 아름다운 그리고 짜임새 있는 이야기가 있고 사극이지만 사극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른 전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극이지만 이국적인 정서가 있고 어, 그런 것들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 보시면 아마 우리나라에도 저런 소재로 저런 영화를 만들 수 있구나라는 그런 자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독님.
예, 우리 배우분들이 너무나 그 활의 어떤 영화의 톤 and manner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저는 참고적으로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동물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호랑이도 나오고 참 이 호랑이의 재현 이런 것들은 어, 처음에는 다들 불가능하다고 했었는데 어, 호랑이도 아주 멋지게 장백산 호랑이 그런 호랑이들이 나옵니다. 이런 동물들을 보는 그런 재미도 있는 그런 액션 사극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감독님과 네 배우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음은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들과 감독님은 잠시만 내려가 주시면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 컷을 먼저 찍고요. 커플 컷, 그리고 단체 컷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배우분들 잠시만 내려가 주시고요. 저희가 포토